안녕하세요. 코딩으로 글 쓰는 슬기로운 탐구 생활을 발표하게 된 Tidyverse Korea의 이광춘입니다. 오늘 제가 발스, 어, 발표드릴 내용은 글쓰기를 코딩을 통해서 하는 다양한 방법을 그동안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커뮤니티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목차는 코딩으로 문서를 쓰는데 필요한 기본적인 내용을 먼저 다루게 되고, 다양한 코딩 방법을 통해서 문서를 작성한 사례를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문서를 제작하는 것을 좀 넘어서 다양한 형태의 문서를 코딩을 통해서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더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코딩 문서 기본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드를 작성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문서를 작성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개발을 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프로그래밍처럼 배워야 되는 기본적인 지식이 있습니다. 앞으로 어, 말씀드릴 다양한 코딩 문서에 대해서 문서를 이해하는데 기본이 될 만한 지식을 몇 가지 정리해서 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어, 코딩으로 문서를 작성하는 슬기로운 생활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과거 코딩으로 글을 쓴다는 것은 어, 위쪽에 보이는 것처럼 좀 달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종이와 연필을 가지고서 저작을 하게 됩니다. 저작을 하고 난 후에 이것을 이제 편집 업체에 출판사에 넘기는 거죠. 넘기게 되면은 이제 전문적인 편집 프로그램, 아도브에서 나온 여러 가지 전문 어, 퍼블리싱 어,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그리고 디자이너들이 붙어서 어, 어, 원고를 만들게 되고, 이것을 출판을 하고, 이것을 이제 서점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배송이 되게 되면은 독자가 이제 그걸 구매해서 읽는 형태로 저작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어, 아래쪽에 보게 되면은 보통 이제 LaTeX으로 이제 이런 이제 글을 쓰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그렇습니다. 논문이라는 것은 누구보다도 먼저 어, 본인이 연구하거나 찾아냈던 것 자체를 독자들한테 아니면 세상에 먼저 이제 등록하는 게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어, 사실 어, 노벨상도 그렇고 뭐 다른 것도 그러지만은 가장 인기 있는 여러 이제 연구 주제에 대해서는 어, 한 사람 혹은 뭐 몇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보게 되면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한국 해서 여러 연구 집단이 동시에 그 유사한 주제를 가지고서 연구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코로나십구 관련돼서도 어, 여러 집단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코로나를 퇴치하기 위한 과학적인 실험이라든가 아니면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어떤 이제 더 좋은 이제 마스크라든가 이런 걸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저작을 해서 논문을 출판한다고 치면은 아무리 좋은 거라도 내가 먼저 그걸 그 저작을 했다 손 치더라도 발견했다 그래도 어, 논문으로 이제 출판이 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면은 다른 사람이 먼저 이걸 뺏어갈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과학 어, 연구라든가 이런 논문을 저작하는 사람은 출판 품질을 갖는 어떤 논문을 스스로 저작하는 기법들이 참 오랫동안 많이 어, 발전됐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게 LaTeX이라서 LaTeX으로 수식이라든가 참고 문헌이라든가 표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기타 여러 가지 이제 그 논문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작성을 한 후에 그거를 본인이 직접 바로 출판해도 상관없을 정도의 높은 퀄리티를 갖는 저작물을 이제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이제 코딩으로 이제 글을 쓴다는 것을 이해할 때 세 가지 그 언어 패러다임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뭔가를 이제 출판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보시겠지만 제도 언어라는 게 있습니다. 드로잉 하는 그런 언어인데 그 현수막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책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아주 이제 거대한 이제 그 팜플렛이라든가 이런 것에 아니면 이제 현수막 이런 데다가 이제 뭔가를 이제 그 도안을 하고 그 안에다가 이제 글을 쓰고 이런 쪽으로 이제 그 발전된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 보시는 것처럼 저런 플로터 같은 대형 이제 프린터가 있는 거죠. 그런 쪽으로 이제 발전된 언어가 소프트웨어도 있고 이런 형태로 이제 진화가 한쪽에 천구백오십 년 이후로 이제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조판 언어는 이제 typesetting language라 그래서 어, 대한민국이 가장 자랑하게 되는 직지심경이라든가 이런 형태로 해서 활자를 이제 저렇게 만들게 되면은 저거를 이제 어, 책 형태로 찍어서 내는 이제 그런 거고, 이게 대부분 이제 저희가 만드는 보고서라든가 책이라든가 이런 것 자체가 이런 typesetting 언어에 이제 그 기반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이제 마크업 언어는 어, 앞쪽에 있는 제도 언어와 조판 언어와 다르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제 변호사라든가 이런 이제 특수 이제 하게 이제 언어를 다루게 되는 사람들이 요구에 의해서 개발된 건데, 변호사가 일을 하는 것을 이제 잘 보게 되면은 너무 많은 이제 문서를 다루기 때문에 문서의 예쁜 모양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도 그 내가 원하는 것 자체를 빨리 이게 뽑아내는 문서에 이게 annotation이 돼 있어야지 나중에 이런 것을 활용할 수 있게 어, 좋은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개발된 게 이제 마크업 언어, 요, 요 언어고, 요거는 이제 변호사라든가 의사라든가 이런 특수 이제 전문직에 한정된 언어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plotter, plotting 이제 language라고 그래서 drawing language도 하고 해서 현수막처럼 이런 이제 그림 쪽에 이제 특화된 language, 그다음에 우리가 친숙한 typesetting 언어, 마지막으로 이제 변호사나 의사가 주로 사용되는 이제 마크업 언어. 요 세 가지가 이제 언어 이제 출판 관련돼서 이제 메인스트림으로 각자의 이제 그 언어 패러다임을 가지고서 어, 개발되고 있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사실 이 세 가지 그 언어 패러다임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죠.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은 천구백구십 년도 이제 초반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제 그 전에는 이제 넷스케이프라든가 이런 이제 웹브라우저가 나오게 되면서 독립적으로 이렇게 발전됐었던 것 자체가 인터넷의 발전으로 이제 동시에 이제 모이게 된 거죠. 이런 것 자체도 이제 하나의 패러다임으로서 어, 코딩으로 이제 저작을 할 때 어, 이해, 이, 이해해야 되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지식이 되는 거고, 다른 하나는 이제 현재 이제 상황을 이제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제 그 워드 프로세서 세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뭔가 이제 그 아래 한글, 아래 한글 일 점 육부터 제가 썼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도스 그 화면에다가 이제 그 아래 한글로 정성스럽게 타이핑을 하고 그걸 출력을 하게 되면은 도트 프린터에서 이제 원하는 형태의 이제 보고서가 예쁘게 나오고, 이제 그걸 가지고서 시도 쓰는 사람도 있고 소설도 쓰고 있던 사람도 있고 그러죠. 그러던 게 이제 지유아이가 이제 윈도우 구오, 윈도우 삼 점 일 나오면서 이제 그 엠에스 워드, 워드 프로세서 이렇게 나오고, 엠에스 오피스가 이제 오피스 오토메이션 이런 이제 데스크톱 위젯 시장을 이제 장악한 후에 리눅스 쪽에서 이제 리브레 오피스도 나와가지고, 결국은 뭐냐면은 이제 저작을 할 때 워드 프로세서 같은 걸 이용을 해가지고 뭔가 이제 책이라든가 아니면은 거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파워포인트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서 발표용 자료를 이제 만드는 게 일반화된 거고 이제 보편적이 된 거죠. 그러던 것이 이제 그 구글이 등장하면서 이제 클라우드 기술이 많이 발전한 거죠. 그래서 오피스를 이제 그 설치형 이런 오피스를 클라우드 버전의 오피스로 이제 이관하는 작업이 된 거고, 최근에는 이제 많은 문서들 자체를 공동 저작을 통해 가지고 이제 할 때 구글 독스 같은 것 자체가 굉장히 편리하게 집단지성을 이용을 해서 원하는 이제 저작물을 만들 수 있게 되는 이런 거고, 여전히 이제 그 논문이라든가 이런 쪽에는 수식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그 고품질의 그래픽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는 이제 데스크톱 LaTeX이 나오는 거고, 역시 여기도 이제 클라우드의 영향을 벗어나지 못해서 설치형 LaTeX을 클라우드로 올린 형태의 웹 기반 LaTeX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고, 앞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천구백구십 년 이후로 이제 에이치티엠엘이라는 markup language가 나와가지고 블로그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게시판이라든가 이런 쪽 관련돼서는 다 저것 자체가 이제 표준으로 이제 자, 그 자리 잡은 형태인 거고, 특히 그 씨에스에스를 같이 이제 에이치티엠엘과 이제 섞어가지고 어, 메인 컨텐츠는 에이치티엠엘을 작성을 하고 이제 껍데기 모양이라든가 형태 뭐 이런 것 자체는 씨에스에스로 이제 개발을 해서 좀 더, 더 예쁘고 형태로 이제 좀 많이 좀 그 정보를 수-, 미리하게 수-, 그 수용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개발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Markdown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나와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코드로 이제 그 문서를 작성을 하는데, 어, 몇 가지 한 오 분만 배우는 이제 그 단순한 언어, 예를 들어서 이제 별표를 한다 그러면은 별표로 이제 그 두 개를 단어 사이에 하게 되면은 이제 강조체가 된다든가 해서 오 분만 배우는 이제 단순한 이제 문법을 통해 가지고 에이치티엠엘을 통해 가지고 위짓 기능을 구현을 해서 굉장히 그 수월하게 코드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그 워드 프로세서 작업한 것 같은 이제 형태의 그 저작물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해주는 게 이제 Markdown 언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쪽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 그 패러다임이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상황은 이와 같이 이제 다양한 형태로 이제 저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고, 한 가지 또 이제 한국인이기 때문에 또 알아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과거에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워낙에 거의 독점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기종 간에 이제 문서를 주고받을 때 큰 문제가 없죠. 왜, 왜 그러냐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코딩 시스템에 따라서 저작물을 이제 주고받고 제작을 하고 어, 소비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 현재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클라우드는 다 리눅스 세상이 된 거고, 그 피씨 데스크탑 형태는 아직도 마이크로소프트가 소프트가 이제 주도를 하고 있지만은 모바일 쪽으로 이제 가게 되면은 거기 이제 안드로이드라든가 이제 맥이라든가 해가지고 이제 그 플랫폼이 굉장히 파편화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든 저작물을 이제 다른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전달을 하거나 아니면 외국인한테 전달을 할 때 항상 이제 인코딩이 이제 깨지는, 깨지는 이제 문제가 이제 발생이 되는 거죠. 그걸 이제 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이천 년대 중반부터 유티에프 에이트하고 유니코드라는 체계가 만들어져 가지고 저 표준을 통해서 문서를 저작을 할 때는 앞서 말씀드렸었던 저작물이 깨지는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전달될 때 여러 가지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사전에 보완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과거와 비교해서 뭐 요즘에 이제 저작물을 할 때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뭔가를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데이터 과학을 어떻게 이제 그 내가 쓰고 있는 저작물에 녹여낼 수 있는 거냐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컨텐, compendium이라는 이제 개념이 소개됐습니다. Compendium이라는 것 자체는 어, 지금 있는 어떤 그, 그 재현 가능한 연구에 대해서 내가 논문을 쓰든 블로그를 쓰든 뭐를 쓰든지 간에 이것이 이제 그 진실됨을 어떻게 보면 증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나중에 이런 게 나왔을 때도 내가 이제 글을 지금 적, 쓰고 있지만은 그거를 이제 일 년 후에 다시 퇴고를 하고 다시 적었을 때 이게 다시 이제 기억이 안 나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문제들을 다 이런 형태로 이제 글을 쓰게 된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식이 제안되는 게 compendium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맨 좌측에 나와 있는 것처럼 데이터 과학 기반으로 이제 글을 쓴다고 하면은 어쨌든 데이터를 가져다가 그걸 이제 분석을 하고 분석된 걸 가지고 R이나 파이썬 가지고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 과학 관련되는 이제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데이터과 결과물은 뭐냐면은 요약 통계량이 나오든지 그래프가 나오든지 표가 나오든지 아니면 모델이 나오든지 뭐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그것 자체를 저런 이제 최소한의 데이터하고 이제 소스 코드를 저런 형태의 compendium을 만들어 놓으면은 저 결과들을 나중에 워드 프로세서라든가 이제 워드라든가 아래 한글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표를 붙여놓는다든가 그래프를 붙여놓는다든가 이런 형태로 이제 작성할 수가 있는데, 두 번째 이제 방식은 이제 앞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코드와 데이터하고 워드 프로세서 편집기 이런 것하고 이제 분리가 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방지하는 게 이제 literate programming, 그 LaTeX에서 주로 쓰게 되는 그런 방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 가지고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소스 코드, 그러니까 프로그램 코드와 그다음에 이제 사람이 쓰는 그 코드를 markdown으로 작성을 해서 그거를 이제 하나의 이제 보고서로 만든 다음에 저걸 이제 Pandoc이라든가 이런 걸 돌려가지고 피디에프라든가 워드라든가 파워포인트 같은 걸 이제 뽑아내는 형태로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방식이고, 그래도 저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저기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 분석 스크립트라든가 이런 것 자체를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로 만들어 가지고, 패키지에는 이제 어떤 게 들어가냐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전달에 대한 부분을 강조를 하는 거죠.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재현 가능한 이제 과학적인 글쓰기를 한다는 것 자체는 하나의 이제 그 완성된 글에 대한 구성 요소가 들어가는데, 특히 이제 이 데이터 과학 증거 기반으로 이제 쓴다고 치면은 데이터에 대해서 추적이 가능해야 되고, 소프트웨어 자체, 내가 만든 스크립트 이제 코드에 대해서도 역시 그런 게 만-, 만들어져야 되고, 내가 만든 코드가 <clears throat> 제대로 테스트가 돼가지고 이제 작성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이런 것 자체를 하나의 패키지로 묶어가지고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전달해 주게 되면은 그 받아서 쓰는 사람도 이제 저 패키지를 설치하면서 관련되는 모든 정보를 그대로 갖게 돼 있다 보니까 좀 더 더 이제 완성도 높은 글쓰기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나와 있는 compendium은 세 번째 이제 그 패키지 compendium과 비교해 갖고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사용자가 운영체제를 뭐 윈도우 텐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 맥오에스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극단적으로는 유럽 같은 경우에는 리눅스를 많이 쓰니까 리눅스를 쓴다든가, 이런 경우에 내가 작성한 글이 아니면 내가 작성한 코드가 이제 돌아가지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환경까지 완전히 Docker를 통해 가지고서 하나로 이제 만들어 가지고 보고서 자체를 아니면 이제 저작물 자체를 완전히 어디서나 이식 가능할 수 있도록, 어디서 돌리든지 제대로 돌아가서 동일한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제 맨 마지막 단계의 compendiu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단계를 높여가면서 내가 쓴 저작물이 중간에 이제 망가지는 거죠. broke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깨지거나 이런 부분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서 내가 원래 저작했었던 본 의도를 제대로 이제 끝까지 전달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지금과 같은 이제 데이터 과학을 통해서 글을 쓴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코딩으로 이제 문서를 쓰는 사례를 탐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LaTeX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이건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제가 정보교육을 위한 파이썬이라는 책을 어, 한글로 이제 번역했었을 때 했었던 그, 그 사례입니다. 뭐 아직도 많은 분들이 책을 이제 LaTeX을 통해서 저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이제 정보교육을 위한 파이썬 이런 책을 옆쪽에 보시는 것처럼 찰스 세브란스 교수님이 저작을 한 다음에 이걸 이제 인터넷으로 무료로 푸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걸 받아가지고 한글로 이제 번역해서 한 거고, 지금은 이제 Python for Everybody라고 하는 그 과정으로 저걸 좀 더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코세라에서 하는 거고, 이것 자체도 이제 그 네이버에서 MOOC로 이제 풀어가지고, 물론 이제 요 기반으로 해서 파이썬 이제 코딩을 누구나 다 해야 되는 세상이 되는 거니까 그 기본 교재를 썼었던 것 자체를 이렇게 작성을 한 겁니다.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책에 대해서 형태라든가 이런 것 자체를 이런 LaTeX으로 이제 작성을 하게 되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참고문헌이라든가 색인이라든가 그림이라든가 이런 것 자체를 다 일일이 다 그 추적을 해야 되고 이러는데, 지금처럼 LaTeX을 작성하게 되면은 나머지 부분 다 LaTeX이 알아서 하는 거고, 이제 편집자나 번역자는 그 핵심적인 내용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리는 거는 이제 블로그입니다. 저작을 한다는 거는 이제 책을 쓰기도 하지만 책을 쓰기 전에 일단 블로그로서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뭐 이렇게 이제 쌓아두지 않습니까? 본인이 이제 그동안에 뭐 생각했었던 것 자체를. 그럴 때, 어, 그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로컬 컴퓨터에서 여기는 이제 그 Hugo라고 하는 SQL 기반의 블로그 엔진을 뒷, 뒷단에 쓰고, Hugo라는 이제 엔진을 뒷단에 쓰고, static 웹사이트를 만들어 가지고 Netlify 쪽에다가 GitHub 연결시켜 가지고 푸시하는 것도 가능하고, 만약에 좀 더 더 많은 자유도를 갖고 싶다 그러면은 클라우드 뭐 에이더블유에스 예를 들었었지만은 뭐 요즘에 구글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쪽에 instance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쪽에다가 본인이 만든 static 웹사이트를 어, 블로그를 만들어서 이제 쭉 올리는 것도 가능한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기 이제 blogdown이라고 하는 그 패키지를 기반으로 해서 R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서 말씀드린 R을 Markdown으로, 데이터과 그 코드는 R로 작성을 하고 컨텐츠 자체는 이제 Markdown으로 작성을 한 다음에 nit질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걸 컴파일 하게 되면은 지금처럼 static 웹사이트로 바로 뿌려가지고 누구나 볼 수 있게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다음으로 이력서를 이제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력서를 또 작성을 하는 게 이게 또 이제 쉬운 일은 아닌 거죠. 뭐 단순하게 작성을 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은 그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데이터 사이언스 기반으로 이제 이력서를 작성을 하고 그러는데, 개인 이력을 옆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데이터 프레임으로 작성을 한 다음에 이거를 이제 비, Vitae R 패키지를 통해서 modern 씨브이 같은 이런 이제
템플릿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컴파일을 하게 되면은 옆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동일한 내용을 이천이십 년 봄학기에 학생들한테 만들어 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래서 몇 개 소개시켜 드리면은 이 친구는 이런 형태로 아까 말씀드린 렐라파이에다가 이력서를 만든 사례가 있고, 다른 하나는 뭐 여기 뭐 잘된 사례를 이제 주로 보여주는 건 아니고 랜덤하게 뽑다 보면은 뭐 이렇게 좀 나오죠. 그래서 뭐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이제 이렇게 블로그를 만들고 여기 또 이제 resume를 또 이렇게 또 작성을 해가지고 이제 본인 내용을 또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은 이력서를 그 아래 한글이라니까 피디에프 이렇게 던지게 되면은 뭐 필요할 때마다 이걸 매번 이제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받는 사람이 아래 한글 소프트웨어가 없다. 두 번째, 피디에프를 읽을 수 있는 리더를 설치를 안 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이력서를 읽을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웹브라우저로 하게 되면 모든 그 컴퓨터에는 브라우저가 있기 때문에 인터넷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게 이제 가능한 걸로 이제 판단이 되는 거고, 다음으로 이제 논문도 이제 작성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논문을 작성을 한다는 것 자체는 여러 가지 구성 요소가 들어가는데, 여기 논문 양식이라든가 그다음에 BibTeX에서 이제 서지 관리 이런 게 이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논문을 작성하다 보면 여러 번 이제 썼다 지웠다 이런 부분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자동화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어, Make 같은 걸로 이제 오토메이션 같은 걸 하는 거고, 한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디지털 경영 학회에다가 이런 이제 블로그 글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논문으로 투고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고서를 이제 논문으로 이제 변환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LaTeX 뭐 기반의 이제 피디에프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앞쪽에 YAML header에다가 앞쪽에 관련되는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템플릿을 해야 되죠. 논문도 이제 그 여러 이제 그 저널에다가 넣을 수 있으니까 여기처럼 이제 다양한 이제 저널 템플릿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서 이제 지정만 하게 되면은 어 거기에 이제 관련되는 내용이 나오고, 여기에 이제 하나 이제 그 껍데기 모양이 이제 맞췄다고 치면은 앞쪽에서 작성했던 블로그 내용들을 그대로 좀 갈아 넣어가지고 하고, 그다음에 옆쪽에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참고 문헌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여기 BibTeX 같은 걸로 해서 어, 구글 스칼라에서 논문을 이제 찾아가지고 내용을 하면 되는 거죠. GitHub은 이제 README 관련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개발자의 어쨌든 이제 누구나 해야 되는 그런 저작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코딩 문서를 넘어서에 관련되는 내용이 꼭 필요합니다. 어떤 거냐면은 이제 보고서 생성을 자동화해야 되는데, 날씨 같은 이제 보고서라든가 아니면 일일 보고서, 주간 보고서, 월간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날짜만 바꿔가지고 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런 것을 이제 parameterized 보고서라고 그러는데, 어, 시간을 이제 달리해서 보고서를 만들 수도 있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지역을 달리해가지고 이제 서울특별시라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서울특별시면은 동일한 내용이 지역별로 이런 보고서를 또 만들 수도 있고, 다음에 이제 전자책 관련되는 내용도 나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R Markdown 가지고 literate programming으로 코드를 작성한 다음에 얘를 이제 바로 이제 컴파일하게 되면 웹사이트에 이런 형태의 이제 글이 나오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calculus 책이 나와 있는 거고, 한번 예를 보여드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여기 KCD 이공이공이라고 하는 이제 내용을 해서 이걸 이제 컴파일을 하는 거죠. 컴파일 하게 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그 영광입니다라고 하는 이제 그 보고서 저기 그 책 내용이 수정된 내용이 여기 나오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뭐냐면은 이제 똑같은 내용인데 여기에는 지금 반영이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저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git에 다 연결시켜 놨는데 지금처럼 이제 commit을 해서 푸시를 하게 되면은 얘가 이제 바로 이제 웹사이트에 이제 반영되게 되는 형태로 이제 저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제 코드 형태로 저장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씨아이씨디 관련을 거쳐가지고 미적분학 책에 좀 있으면 이제 반영 배포가 될 겁니다. 예, 이렇게 이제 반영이 되는 형태로 해서 이제 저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자세한 내용은 여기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조하시면 되고요. 하나 더 보시면은 이제 책뿐만 아니라 이제 대시보드도 이렇게 저작을 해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코딩을 통해 가지고서 어떻게 다양한 저작 활동을 할 수 있는 건지 어, 탐구 생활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형태로 해서 컨트롤 씨, 컨트롤 브이 해서 본인 시간 갈아넣지 마시고 좀 더 생산적인 일에 글을 슬기롭게 썼으면 하는 바람으로 내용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